사랑하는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아, 특별히 오늘은 어, 구정, 우리의 설날 명절 당일이에요. 어, 우리 친구들 지금 어, 할머니의 집, 또 할아버지 집, 또 아니면 여행을 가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우리 친구들 우리가 비록 어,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높여드리는 어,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을 잘 구분하여서 어, 다른 것을 하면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 진짜 딱 예배하는 시간, 하나님 앞에 마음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어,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다 같이 교회에서 함께 어, 재밌게 또 즐겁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제목을 함께 같이 읽고 우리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끝까지 변하지 마. 자, 친구들, 어, 이 사진에 보이는 것이 무엇이죠? 바로 어, 통조림이에요. 어, 통조림은 어, 음식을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만들고 또 언제든 꺼내서 간편히 먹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이 통조림에 들은 이 음식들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접하곤 해요. 어, 아주 유용하게 우리의 삶에서 사용되어지고 있죠. 그런데 친구들, 혹시 그런 생각 해봤나요? 이 통조림이 언제 어떻게 생겨났을까? 자, 여러분, 통조림이 처음 생겨났을 때는 어, 지금으로부터 약 이백 년 전, 어, 천팔백 년대에 이 프랑스의 황제였던 나폴레옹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요. 나폴레옹 시대의 프랑스는 이 전쟁을 굉장히 많이 하던 나라였어요. 그래서 전쟁에서 이 식량과 또 이 무기 못지않게 또 중요했던 것이 바로 음식이었죠. 자, 여러 날 동안 계속되는 전쟁에서 버티기 위해서는 반드시 음식이 필요했어요. 자, 그래서 나폴레옹은 이 식품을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이 병사들로 하여금 공개적으로 한번 모집을 해보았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아이디어를 낸 사람에게 엄청난 상금과 이 황제의 훈장을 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자, 이때 한 사람, 바로 니콜라 아페르라는 아주 작은 식당의 요리사가 자기의 경험을 가지고 이 모집에 참여한 거예요. 그는 음식을 삶아서 이 유리병 안에 넣고 코르크 마개로 꽉 닫은 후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양초를 녹여 틈을 막아버렸어요.
그러자 병 안의 음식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신선함이 유지되었어요. 자, 아페르의 병조림은 공모에 채택됐고 음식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게 된 프랑스 군대는 더욱 막강한 군대가 되었어요. 그런데 아페르의 이 병조림은 유리병을 사용했기 때문에 조금 무겁고 그리고 깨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자, 그로부터 몇 년 후에 영국 군대는 병조림의 단점을 보완해서 보다 가볍고 튼튼한 이 양철로 된 용기를 만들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통조림이에요. 통조림이 전쟁을 위해 발명됐다는 이야기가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이 프랑스와 영국 군대가 많은 돈을 써서 음식을 보관하는 통조림을 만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음식이 너무나도 빠르고 쉽게 상하고 변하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 정성스럽게 만든 음식이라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 음식은 결국 변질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음식의 변질을 막기 위해 통조림에 넣거나 냉장고에 보관하는 거예요. 물론 그래도 오랜 시간이 지나면 결국 그 음식도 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음식의 변화를 막는 것보다 더 힘써야 할 것이 있어요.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변해도 이것은 변하지 않도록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해요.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얼굴도 우리의 몸도 세상의 모든 것도 변할 수밖에 없지만 이것만은 절대 변하면 안 돼요. 모든 것이 변하는 세상 속에서 이것만은 변하지 않도록 지켜야 할 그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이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솔로몬은 다윗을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다윗은 죽기 전 아버지이자 왕으로서 아들 솔로몬에게 중요한 부탁을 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며 섬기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왕이 된 솔로몬은 다윗의 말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던 자였죠. 하나님은 다윗에게 주신 약속과 축복을 솔로몬에게도 베풀어 주셨어요. 특별히 솔로몬에게 아주 큰 지혜를 주셨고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스라엘을 너무나도 아름답게 잘 다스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로 통치하던 솔로몬의 마음에 다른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당시 이스라엘 주변 나라의 왕들은 또 다른 나라의 여인들과 결혼하는 풍습이 있었어요. 그렇게 하면 그 나라와 전쟁을 하지 않아도 됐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솔로몬도 그들처럼 다른 나라 여인들과 결혼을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왕들처럼 솔로몬도 결혼을 통해 이스라엘의 평화를 지키려고 했던 거죠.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금지하신 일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이방신을 섬기기 때문이죠. 실제로 솔로몬과 결혼한 이방 여인들은 자기들이 섬기던 우상을 그대로 이스라엘에 가져와서 계속 섬겼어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생겼어요. 솔로몬도 자신의 아내들을 따라 다른 나라의 우상을 위한 제사를 드리게 된 거예요. 솔로몬은 여전히 하나님을 섬겼지만 큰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하나님과 함께 이방의 신도 같이 섬기게 되었다는 것이죠. 솔로몬은 하나님만 사랑하며 섬기겠다는 결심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어요. 그 후 하나님은 솔로몬의 마음을 다시 돌이키시기 위해 그에게 나타나셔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고 귀담아 듣지도 않았어요. 결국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나와의 약속을 어기고 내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는 이스라엘을 빼앗아 너의 신하에게 넘겨줄 것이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서 이스라엘을 빼앗기로 결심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했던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을 기억하셔서 솔로몬의 때가 아닌 그의 아들의 때에 그 일을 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이전에 다윗에게 너의 자손이 이 나라를 계속 다스릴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다윗과의 약속을 기억하셨고 모든 이스라엘을 빼앗지 않으시고 나라의 일부는 다윗의 자손이 다스리도록 남겨두셨어요. 시간이 지나 솔로몬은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결국 남과 북으로 나뉘었어요. 남쪽은 여전히 르호보암이 다스렸지만 북쪽은 솔로몬의 신하가 왕이 되어 그곳을 다스렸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솔로몬의 첫 마음을 기억하고 있나요? 처음에 솔로몬은 너무 겸손했어요. 그는 자신의 꾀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나라를 다스리길 원했어요. 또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굉장히 기뻐했어요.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겼던 사람이었어요.
그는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린 제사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솔로몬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세상의 사람들의 꾀와 지혜로 이스라엘을 통치하길 원했어요. 다른 나라 여인들과 결혼하여 이스라엘의 평화를 지키려고 했어요. 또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 이미 이방 사람들과의 결혼을 금지하셨어요. 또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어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던 솔로몬은 이제 하나님과 이방신을 같이 섬기게 된 거예요. 친구들, 세상의 모든 것은 결국 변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은 절대로 변해선 안 돼요. 그래서 우리도 시편을 노래한 어떤 성도와 같이 이렇게 결심해야 해요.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나요? 하나님만 높이고 그분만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혹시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세상의 것도 함께 사랑하고 있진 않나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의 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만 섬기기로 우리 마음에 다짐해야 해요. 쉽게 변하는 마음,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는 마음은 진짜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평생의 삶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겠다고 다짐하는 우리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되길 축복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언제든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마음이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끝까지 변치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